사무엘하 24장 교만 회개 심판 은혜. 글 예담. 사무엘서의 대단원을 장식하는 장으로 다윗의 치명적인 실수인 인구조사와 그로 인한 심판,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가 임하는 아라우나 타작마당의 제사를 다룹니다. 이 장은 단순한 사건 기록을 넘어 이스라엘 신앙의 핵심인 성전이 세워질 터가 어떻게 마련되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예고편이기도 합니다. 교만의 인구조사 힘과 국력 확인하려는 의도였다. 만흥에 취한 다윗에게 요압은 만주하나 쇄기애경 회한하여 스스로 책망하니 진정한 회개 자기 고백 개회하며 인구조사 행함으로 죄범했다 후회하나 심판으로 세 가지 징계 기근 전염병 원수에게 쫓김 판결에 여호와의 긍휼이 크다며 순종하네 다윗. 은혜의 여호와라 전염병으로 많은 백성 죽었을 때 해하지 마라 하시니 백성 말고 자신을 치라고 하네. 만주 못하게 말림.